자, 또 오랜만에 잡설 좀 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 그 천안 신방동에 와서 큰집 추어탕에서 이제 추어탕을 먹고 나왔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대략 1km 정도를 이제 걸어왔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다행히 그 차 보내는 차 작업이 좀 일찍 끝났다고 사장님이 전화가 오셨어요. 그래서 원래 4시 출발이었는데 여기 3시 40분쯤 도착을 했는데 이제 다 준비를 하고 출발하려고 하는데 또 그 차주분께서 뭐 또 발판 공사를 하나 더 해달라 그래가지고 한 1시간 정도 더 있다가 출발할 수 있겠냐, 그래서 좀 금액을 좀 더 주시겠다 그래가지고 여기 앞에 가면은 카페가 하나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좀 계시다가 이제 연락하면은 이제 오라고 말씀을 하셔서 요쪽 골목길로 이렇게 들어와 봤어요. 예, 여기도 이제 신방동이란 데입니다. 예, 천안시 동남구 신방동. 예, 그래서 이제 카페를 이렇게 쭉 찾아보고 있는데 이제 날이 더워서 <clears throat> 밖에 계속 한 시간을 있을 수는 없고 카페를 들어가야 되는데, 그래서 요렇게 와봤어요. 그랬더니 여기가 이제 요쪽이가 일반 주택가인데요. 예, 주택가랑 뭐 이러저러한 뭐 창고나 뭐 그런 것도 보이고 좀 그래요. 근데 여기 딱 요렇게 카페가 있어요. 이쁜 카페가. 예, TIM AQUA라는 수족관 카페가 있어요. 저는 또 요런 데는 처음 봅니다. 이게 뭐지 도대체? 그래가지고 한번 살짝 들어가 봤더니 <clears throat> 어저께 제가 그 올려드린 제주도 그 아쿠아리움 아쿠아 플라넷, 거기처럼 여기는 이 작은 수족관들을 안에 카페 안에 비치를 해놨어요. 참 특이하네요. 강남이나 그런 도심 쪽에서는 제가 이런 카페를 못 봤는데, 그래서 안에 제가 지금 나오기 전에 딸기 스무디를 하나 시켜놓고 사장님한테 제가 영상 좀 찍어도 되냐고 이렇게 양해를 구하고 일단 밖에 나와서 요 밖에 전경을 제가 지금 찍어 보는 겁니다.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단 안에서는 제가 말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짤막하게 수족관 비치되어 있는 것만 살짝 돌아가면서 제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
그래가지고 가락동 올라올 때는
비가 와요. 고속도로에서 비 와서 막 뭐 그랬지.
신기하다.
예, 잠깐만요. 야, 얘는 그냥 딱 서 있네. 우와. <laughs> 자, 요렇게 카페 안에 이렇게 수족관 설치해 놓고 요거를 이제 크고 작은 수족관들을 판매도 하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컨셉 잘 잡았네요. 자, 요 정도로 보여드리고, 제가 주문한 음료가 나왔다 그러니까 <laughs> 저렇게 저 앞에, 아이고, 갖다 주셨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신기하죠? 자, 기회 되시면은 여기 천안 동남구 신방동에 있는 TIM AQUA라는 수족관 카페, 한번 놀러와서 구경도 하시고 또 필요하시면 이런 수족관도 구매를 하시고, 자, 그렇게 하십시오. 자, 이 정도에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